깜짝 놀랄 소식! 이제 장애인, 유공자 그리고 다자녀 가구는 고속도로 통행료 부담을 확 줄일 수 있게 됩니다. 매주 주말, 매번 명절마다 통행료 걱정 많으셨죠? 이제 그 부담을 정부가 덜어드립니다. 국토교통부가 유료도로법 시행령 및 시행규칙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는데요. 주요 내용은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장애인 및 국가유공자 통행료 감면 혜택이 일 년 이상 임차리스 또는 대여렌트한 차량까지 확대됩니다. 기존에는 본인 또는 동거세대원 소유 차량만 가능했지만 이제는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된 거죠. 독립유공자나 십오 급 국가유공자는 백 퍼센트, 장애인과 기타 유공자는 오십 퍼센트 감면됩니다. 둘째, 저출산 문제 해결을 위해 다자녀 가구에 대한 특별한 할인 혜택이 신설됩니다. 미성년 자녀가 세 명 이상인 가구는 주말과 공휴일 한국도로공사 관리 고속도로를 이용할 경우 삼 년간 통행료 이십 퍼센트를 할인받게 됩니다. 부모 중 한 명이 탑승하고 하이패스를 이용하면 되니 정말 간편하죠? 이 소식 정말 반갑지 않나요? 이번 정책으로 더 많은 분들이 편안하고 경제적인 고속도로 이용이 가능해지기를 기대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국토교통부 누리집에서 확인해보세요.